안녕하십니까. 이현종의 분기탱천TV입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다 보니까 주변에서 뭐 잘 돼서 돈도 좀 되고 해야 될 텐데 하면서 뭐 격려 겸 걱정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밝힙니다만은 돈을 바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유튜브로 돈이 된다고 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웬만하면 광고 올릴 생각이 없습니다. 하기야 당분간 뭐 올리고 싶어도 독자가 적으니까 올려주지도 않겠지만 아무튼 돈을 목적으로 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은 또 뭐 오늘이 아니고 요즘 야당 때문에 또 분기가 치솟습니다. 성질이 납니다. 한나라당 아니 국민의힘인지 당인지 뭐 이름을 워낙 자주 바꾸다 보니까 정확한 당 이름도 생각이 얼른 안 납니다. 그러나 점점 더 맛이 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웬만하면 정치 관련 얘기는 안 하려고 작정했습니다만은 요즘 돌아가는 꼬라지가 워낙 한심해서 한 번쯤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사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자신들이 잘해서 뭐 정권을 잡았거나 일당이 된 적이 없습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상대방이 잘못해서 전부 거저치득한 겁니다. 근년의 변천사만 봐도 그렇습니다. 노무현에서 이명박으로 넘어간 것도 너무 너무 잘 아는 사실이고, 지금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의 무지와 무능으로 뭐 자멸하는 바람에 저절로 된 거 아닙니까? 지들이 뭐 한 거 있는데요? 지금 더불어당은 박근혜 때 한때 지지율이 7%, 8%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쌍한 우리 국민들이 달리 선택할 대안이 없어서 뭐 어쩔 수 없이 지금의 정권이 탄생했습니다. 또 그 지난 2018년 지방선거 완성과 지난해 총선도 한나라당인지 국민의힘인지가 자성자박하는 바람에 깨진 거 아닙니까? 또 지금 뭐 정당이나 국가를 볼 때 민주라는 단어가 들어간 정당, 민주주의라는 명칭이 들어간 나라, 민주화된 정당, 민주화된 나라가 없습니다. 뭐 지금 더불어당이 뭐 민주화 됐습니까? 바른 소리 한다고 바로 쫓겨나는 당 아닙니까? 오죽하면 더불어 거수기당이라고 불리겠습니까? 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인 북한, 중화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불리는 줄이면 중공, 뭐 이들이 민주주의 합니까? 절대 독재 국가들입니다. 심지어 콩고 민주공화국, 뭐 아프리카에 있는 이런 것도 있죠.
그런데 아무런 정책도 없는 무능한 이런 비민주적인 더불어당을 상대로 하는 야당 한번 봅시다. 더 한심합니다. 상대의 실정으로 조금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하니까 그새를 못 참아서 서울과 부산에서 돌아가는 꼴 보십시오. 죽기 살기로 하는 적을 앞에 두고 정책 대결은 안 하고 서로 모함하고 인신공격이나 일삼고 있으니 이게 제정신 있는 자들입니까? 작년 총선에서 왜 졌습니까? 선거 전에 분위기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런데 황교안이를 비롯한 무능한 지도부가 엉터리로 공천하고 이상한 짓을 하는 바람에 제풀해졌습니다. 그런 뼈아픈 경험을 하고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총선이 참패한 그 얘기는 오늘 이쯤에서 그만두고 언제 한번 별도로 하겠습니다. 얘기를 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이번 선거를 계기로 지방선거입니다. 부산, 서울. 정권교체 분위기가 익어갈 것으로 기대했던 많은 국민들이 참담해하고 있습니다. 아니, 인물이 그렇게 없습니까? 작년 선거에서 깨진 폐잔병들만 모여서 서로 물고 뜯고 있습니다. 이 폐잔병들 하는 꼴이 꼭 노름판 같습니다. 도박판에서 돈을 딴 사람들은 미리 다 빠져나갑니다. 나중에는 돈 잃은 자들만 남아서 망한 자들끼리 눈이 시뻘겋게 충혈돼서 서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 다 잃었는데 싸워봤자 나올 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죽으라 하고 저놈 돈 따먹겠다고 덤빕니다. 지금 서울과 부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파장 도박판 같다는 생각입니다. 당 지도부에서는 지금이라도 나서서 이들을 모두 쫓아내고 새 인물들을 발굴해서 새로운 희망을 국민들에게 심어줘야 합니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집권당의 그 많은 실정을 단 하나도 이용 못하는 바보들입니다. 당장 갈아치워야 됩니다. 이 모양을 보는 국민들이 정권 교체에 대한 희망을 버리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우리를 더 절망케 하는 것은 며칠 전에 있었던 조수진 의원과 관련된 조치입니다. 조수진이가 뭘 잘못했습니까? 비유도 못합니까? 그런데 사과는 왜 하도록 합니까? 그 정도 일을 가지고 꼬리를 내리고 저 무서운 좌파들을 어떻게 상대한단 말입니까? 왜 멀쩡한 조수진 힘을 뺍니까? 야당에서 조수진만한 전투력 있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 투사를 왜 보호 못합니까?
좌파들이라면 그런 일 갖고 사과했겠습니까? 당에서 그런 것 왜 못 막아줍니까? 아마 좌파들은 그 정도 일은 오히려 어떻게 하든지 역공으로 나올 겁니다. 좌파를 이기려면 좌파처럼 뻔뻔해지고 더 독해져야 합니다. 그런 흐리멍텅한 자세로 누구를 이긴단 말입니까? 한심합니다. 조 의원도 페이스북이 단초를 제공했는데요. 한 가지 명심할 게 있습니다. 특히 정치인들. 페이스북 밴드 되도록 안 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페이스북을 하려면 진중권이나 무슨 시무칠조한 조원산이처럼 그런 실력을 갖추고 촌철살인을 하든지 그런 자신 없으면 안 해야 됩니다. 밴드에 올라오는 거 뭐 유익한 정보 뭐 별로 있습니까? 밴드 페이스북으로 망한 사람 많습니다. 흥분해서 실수 한번 잘못하면 꼼짝 못합니다. 대표적으로 망한 자가 뭐 조국하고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 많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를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이번에 국민의힘이 서울 부산에서 하는 꼴을 보자니 윤 총장이 정치를 한다고 해도 이 못된 야당이 좋은 상품으로 포장은 안 하고 물고 뜯고 온갖 상처를 내서 제2의 반기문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 그게 걱정입니다. 그래서 더욱 정권 교체라는 희망이 절망으로 바뀝니다. 알아야 합니다. 못난 야당 제발 해체하든지 환골탈태하는 정신으로 재정비하기를 바랄 뿐인데 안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우울함만 치밀어 오릅니다. 감사합니다.